둔촌주공 트라우마 생기겠어요. 제2의 둔촌 사태가 또 나올 것 같습니다. 1800억 공사비 외상을 못 내서 공사가 멈춘 단지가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조합은 건설사한테 소송이 걸렸고요. 재건축 쉽게 되는 거 아니다고 하지만 너무 다이내믹한 것들이 있어서 오늘 레이디가가에서는 이 이슈 좀 짚어보겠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은평구 대조동에 짓는 힐스테이트 메디알레입니다. 위치가 좋아요. 3호선, 6호선 불광역에서 가깝고 GTX-A 개통하면 연신내역이 도보권입니다. 또 초품아, 대은초가 있고 2450가구 대단지입니다. 근데 동네는 좀 노후했어요. 낡은 주택, 상가들이 있고 정리가 좀 안 됐습니다. 여기가 대조 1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이고 정비구역 지정이 돼서 2011년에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고 시공사는 현대, 2017년 수주를 해서 착공을 했다가 얼마 전에 공사를 멈췄습니다. 왜 공사가 중단됐을까요? 아주 징그럽게 싸웠습니다. 조합을 설립하고 12년 동안 조합 설립 변경 인가를 13번이나 신청했어요. 이 말은 즉 집행부가 바뀔 때마다 인정 못하겠다면서 소송하고 싸웠다는 거예요. 조용할 날이 없었습니다. 막 지지고 볶다가 잘해봅시다 하고 한동안은 쭉쭉 진행을 해서 이주하고 철거까지 했어요. 그러다가 3년 전에 비대위가 임시총회를 열고 조합장이랑 집행부를 해임했습니다. 임원들 월급 너무 많이 주고 설계 변경 때문에 돈 많이 더 내야 된다는 이유 때문이었어요. 이제 후임 집행부를 빨리 꾸려야 하는데 이게 또 잘 안 됐습니다. 비대위가 우왕좌왕하면서 시간이 지났고 그 사이에 해임이 됐던 예전 조합장이 컴백을 했어요. 근데 이 과정이 공정하지 않았다면서 조합원들이 또 소송을 냈는데 이게 받아들여져서 법원에서 예전 조합장이 또 나갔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갈등 봉합이 안 돼서 임시총회를 못 열고 있어요. 근데 더 심각한 일이 생겼습니다. 옆에서 이제 조합이 싸우는 걸 초조하게 지켜보던 현대가 급기야 나 못하겠다고 이제 들어 누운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당초 계획이 2021년 7월에 착공하는 거였고 비대위랑 조합이 싸우면서 1년이 넘게 지나갔고요. 그동안에 공사비가 많이 오른 거죠. 시공사를 선정했던 2017년에 공사비가 평당 431만 원이었어요. 근데 그 후에 현대가 528만 원을 요구를 했고 조율해가지고 평당 517만 원에 콜 해서 일단 공사 시작은 했습니다. 하지만 1년 만에 공사가 멈췄고 이제 현장 인력도 철수하고 있어요. 이제 공정률이 20%가 넘었고 지하 골조하던 중이었거든요. 현대 얘기는 그동안 외상공사를 했다는 거예요. 공사비 1,800억 투입을 했고 연대보증 3천억 제공을 했기 때문에 유치권을 행사하겠대요. 조합이 공사비를 주려면 분양대금이 있어야 되잖아요. 일반 분양을 해야 되는데 지금 비대위랑 소송 때문에 총회도 못 여는 상황입니다. 정말 깝깝하죠. 조합 안에서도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집행부가 싸우면서 분양 타이밍도 놓치게 되고 결국 조합원들 손해가 더 커지게 됐다는 거예요. 이제 공사가 스톱이 되고 기약 없이 연기가 되면서 추가 분담금이 가구당 최소 1억 5천 이상 될 것 같아요. 이제 당초 완공 목표가 내후년 1월이었습니다.
단지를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제 노도강인데 노원구 상계주공 5단지입니다. 노원역이 가깝고 초중고랑 백화점 있어요. 87년에 지어진 840가구인데 35층 996가구 이제 재건축을 하고 있습니다. 시공사가 GS건설인데 평당 공사비를 650만 원 제시를 했거든요. 근데 조합이 가구당 분담금을 계산해 보니까 최소 5억, 최대 6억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 동네 시세가 5억이거든요. 집값이랑 맞먹는 거죠. 조합은 이거는 말도 안 된다면서 시공사 선정을 취소해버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GS가 조합한테 50억 손배소를 걸었습니다. 채권이랑 입찰 보증금이랑 다 돌려받겠다는 거예요. 이제 법적 다툼하다 보면 재건축 사업 당연히 지연될 테고 조합이 내야 되는 돈은 계속 늘겠죠. 여기도 깝깝합니다. 재건축은 속도전입니다. 시간이 곧 돈이거든요. 재건축이 사실 수많은 조합원들이 동업을 하는 거잖아요. 각자의 생각이 다르고 특히 갖고 있는 돈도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분쟁이 안 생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한 배를 탔고 목표가 같다는 거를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또 조합 방식의 단점을 좀 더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레이디가가는 여기까지 할게요.